여러분 안녕하세요. 쿠냥울켈입니다. 프로세카 한국 서버의 첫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그에 맞춰 첫 이벤트 가챠도 시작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이벤트 가챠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성 픽업 카드 리스트부터 볼게요. 레오니드 이벤트라서 레오니드 멤버들이 나오는데요. 텐마 사키, 메구리네 루카. 보컬로이드 캐릭터는 카드별로 유닛이 정해져 있는데 이번에 레오니 루카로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히노모리 시호까지 이렇게 픽업이 3개입니다. 각성 후 일러스트도 구경해보면 우선 시호고요. 다음은 루카, 마지막으로 사키입니다. 각성 전후 일러스트가 다 너무 예쁘네요. 뽑기 확률은 4성 카드가 3%, 3성 카드가 8.5%입니다. 현재 크리스탈이 9,000개 있으니까 30연차 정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픽업 4성 1개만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제발 4성 나와라. Go go! 아, 미쿠가 금색 구슬을 들고 있네요. 이렇게 구슬색이 금색이면 4성이 없을 확률이 높아요. 자, 한번 열어봅시다. 먼저 미노리 2성 나왔고요. 이치카 2성. 2성 카드들 나오는 부분은 조금 빨리 돌려볼게요. 마지막 즈음에 호나미 2성 나왔고, 아이고 실수로 터치를 두 번 해버렸네.
早く曲 を作らなくちゃ。
카나데 3성이 나왔네요. 첫 10연차는 2성 9개, 3성 1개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도 첫 가챠라 그런지 2성 카드들도 전부 다 new로 등장했네요. 유일하게 뽑은 삼성인 카나데. 컴퓨터 화면에 미쿠가 나와서 당황한 모습이에요. new 카드는 많이 나왔지만 그래도 이번엔 3, 4성이 좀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다음 10연차도 go go. 아이고 아쉽게도 금구슬이에요. 이번에도 4성은 없으려나 봅니다. 아까처럼 2성 카드 나오는 부분은 조금 빨리 돌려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아직은 2성도 new가 좀 있네요. 이번에 등장한 삼성은 누구일까요? 바로 호나미였습니다. 나머지 찬스에서 삼성이라도 하나 더 기대했지만 나오지 않았네요. 이번에도 2성 9개, 삼성 1개 뽑았습니다. 방금 뽑은 삼성은 호나미. 뭔가 굉장히 당황해하는 모습이죠. 벌써 두 번을 뽑고 마지막 10연차인데요. 마지막인데 제발 4성 하나만 나와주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아, 하지만 야속하게도 마지막까지 금색 구슬이네요. 이렇게 된 거 삼성이라도 많이 나오길 바래야 되나?
もっと早くこうするべきだった。
우선 삼성으로 토우야 카드가 나왔네요. 제가 좋아하는 비베스의 멤버예요. 초반에 삼성이 나왔으니 남은 뽑기에서 삼성이 한두 개 정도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기대하면서 열어보겠습니다. 아, 하지만 정말이지 기대를 완전히 부숴주네요. 마지막까지 2성 9개, 삼성 1개로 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뽑은 삼성은 토우야. 누군가에게 얼굴을 맞은 모습이죠. 비베스 메인 스토리를 보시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첫 이벤트 가챠를 해봤어요. 사실 이거보다는 나은 결과를 기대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크리스탈을 열심히 모아서 좀 더 돌려봐야겠어요. 그럼 오늘 가챠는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